본문의 생명의 말씀 시편 49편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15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셀라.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보면 시인은 이렇게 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무려 1절과 2절에 무려 세 번씩이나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 다 들을지어다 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듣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다른 시편들과 좀 차별이 있는 것은, 다른 시편들은 보통 시편 말씀 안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자고 권면하고 촉구하고 있는 것에 반하여 오늘 시편 49편은 찬양을 드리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명철을 우리가 귀를 기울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특정 한두 사람에게만, 특정 한두 민족과 나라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세계 모든 민족과 세계 모든 열방 가운데 주의 말씀이 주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구약시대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사실은 굳게 믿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자신들 선민 유대인들 외에 다른 이방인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유대인들이 범했던 가장 큰 실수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는 놀라운 축복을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먼저 맡은, 먼저 들은, 먼저 깨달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방인들에게 전하지 않은 큰 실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신약시대 이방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이방인들을 향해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교회, 영적 이스라엘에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먼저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이방인들에게, 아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복음 중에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늘 영광, 높고 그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구유 이 땅에 찾아오셔서 우리와 같이 죄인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이 가장 큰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이 복된 말씀, 이 복된 진리, 이 사랑에 넘쳐 흐르는 이 완성을 우리만 가지고 있고 우리만 영위하고 우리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다면 우리도 구약시대에 나타났던 그 유대인들의 어리석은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 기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10월 22일 날 우리 교육위원회에서 정말 성탄절 문화행사를 준비할 때, 축하 행사를 준비할 때 그 기회를 통해서 우리 이웃들을 교회에 초대하시고, 또한 12월 24일 날 우리 교회에서 정말 성탄절 축하 행사가 또 열릴 때 정말 이웃들, 저희 이제 전단지가 나가고 현수막에 붙여지고 그럴 때 정말 우리 가족들 가운데, 아니면 이웃집 가운데, 평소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 가운데 이번 성탄절에 한번 우리 교회 같이 가보자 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본문의 시인은 무 백성들아, 세상의 거민들아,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것을 거듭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지금 시인은 자신의 입술로, 자신의 입으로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혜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먼저 우리 마음 가운데 지혜가 있어야 지혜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이 있어야 사랑의 말씀을 전할 수 있고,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어야 평안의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가 지혜의 말씀을 말하겠고라고 말하면서 그 지혜를 얻기 위해 그 하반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다시 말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명철, 하나님의 명철의 말씀을 자기 마음속에 두고 하루 종일 그것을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명철을 깨닫겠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3절 하반절에 가장 먼저 첫 번째 모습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명철의 말씀을 얻기 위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그것도 보통 지혜가 아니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는 말씀입니다. 이 성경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심히 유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온전케 만드는 놀라운 지혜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읽고 그것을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의 지혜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명철과 지혜를 얻기 위해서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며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때 진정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이것을 단순히 문자적으로, 문맥적으로 혹은 역사적으로나 신학적으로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어떻게 조명되어지고 나의 길을 비추고 나의 앞길을 인도하는지 그 성령의 세심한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며 충만을 받게 될 때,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 충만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선 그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 기도의 시간을 깊게 가지셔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깨달은 바를 기도 가운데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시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지혜가 넘치는 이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4절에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찬양을 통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저희 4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 상태에서 수금을 타면서 악기를 연주하면서 음악 가운데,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겠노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3절과 4절 말씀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내가 깊은 기도 자리 가운데서 또한 찬양을 통해 또한 음악을 통해 바로 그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지혜를 얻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지혜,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서는 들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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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노라 말하고, 3절과 4절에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 지혜와 명철을 얻기 위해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에 깊숙이 나아가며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노라 하면서 5절에 시편 기자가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여기서 맨 마지막 문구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죄를 행하는 사람들이 나를 따라다니고 여러 환난이 나를 둘러싸고 에워싸고 있지만 나는 그럼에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노라. 난 두려워하지 않노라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시인이 깨달은 지혜 때문입니다.
오늘 6절부터 11절까지는 시인이 첫 번째 깨달은 사실은 인생들아, 너희는 물질을 의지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물질이 아무리 소중하고 가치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물질이 아무리 많고 아무리 너희가 부유하다 할지라도 그 많은 돈으로 너희 이웃들을, 너희 가족들을 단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지 못한다. 물질은 참으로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지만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런 시편 기자가 처음으로 깨달은 것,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물질을 의지하지 말자. 물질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지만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한다. 깨달은 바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12절에서 14절까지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12절을 보면 사람은 존귀하지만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우리가 때로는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으로부터 힘을 얻고 위로를 얻지만 우리가 사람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바로 죄가 되는 줄 믿습니다. 12절을 보면 사람은 매우 존귀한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사람이지만 그는 결국 멸망하는 짐승 같아서 우리에게 궁극적인 도움을 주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찬양을 통해 깨달은 지혜가 무엇이냐면 물질이 의지할 것도 아니고 사람도 우리의 의지할 대상이 되지 못한다 하면서 본문 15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이렇게 긴긴 말씀을 하면서 내가 말씀을 읽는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지혜를 깨달았는데 그것이 알고 봤더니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이 세상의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를 영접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시고 다시금 구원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소리 높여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아침 우리가 우리의 물질을 의지하고 우리의 건강을 의지하고 우리의 사람과 우리의 세상의 어떤 권위와 권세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구 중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영어로 하나님이 갓이지 않습니까? God, G-O-D. 근데 이 가운데 G-O-D에서 O가 하나 더 추가되면 good, 선함입니다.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을지라도 거기서 하나님이 없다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무가치하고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세상을 다 가진 자로다. 오늘 본문의 시인은 비록 우리에게 물질이 적을지라도 우리가 사람을 의지할 수 없는 형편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이라고 우리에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다른 무엇을 의지하고 바라기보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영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기억하고 부르짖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명철을 마음에 새겨주시며 찬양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의 오묘한 뜻을 헤아리게 하여 주시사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여 주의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간구할 것은 정말 지금 우리나라가 여러모로 많이 어려운 혼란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다른 무언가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하나님만이 이 나라를 속히 평강 가운데 인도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리오며, 또 우리 성도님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 수술 뒤에 회복되는 여러 고통으로 인해 또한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마음이 힘든 여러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영접하여 주시고 건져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사 우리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복된 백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